안녕하세요. 차,또바기입니다. 비엠더블유의 할인 금액을 알아보는 오월 BMW 프로모션입니다. 이 영상의 할인 금액은 오 년간 저와 함께한 딜러사로 차,또바기 채널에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 있고 재구매와 트레이드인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의 이 시리즈입니다. 이이공 아이 액티브 투어러 럭셔리는 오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일 점 육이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스포츠 세단의 정석 삼 시리즈입니다. 삼이공 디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이공 퍼센트, 엑스드라이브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사오 퍼센트, M스포츠 패키지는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팔일 퍼센트, xDrive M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팔사 퍼센트, 삼이공 아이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사 점 칠일 퍼센트, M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구삼 퍼센트, 삼이공 아이 투어링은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이구 퍼센트, M스포츠 패키지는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구이 퍼센트, 삼이공 디 투어링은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오일 퍼센트, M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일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스포츠한 감성, 날렵한 쿠페 사 시리즈입니다. 사이공 아이 쿠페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구육 퍼센트, 그랑쿠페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육일 퍼센트, 컨버터블 M 스포츠 패키지는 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팔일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일 점 일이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비즈니스 세단의 대표주자 오 시리즈입니다. 오이삼 디 모든 트림은 칠백만 원, 오이공 아이는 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사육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팔구 퍼센트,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이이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칠공 퍼센트, 오삼공 이는 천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구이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오삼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 엑스드라이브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영 점 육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최고의 상품성을 가진 플래그십 칠 시리즈입니다. 칠사공 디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칠이 퍼센트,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영팔 퍼센트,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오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육이 퍼센트, 칠오공이 xDrive 디피이는 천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사공 퍼-, 구 점 삼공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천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일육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영 점 이 퍼센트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가성비 좋은 스포츠 쿠페 팔 시리즈입니다. 엠 팔오공 아이 xDrive 쿠페는 이천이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사 점 구삼 퍼센트, 그랑쿠페는 이천이백, 이천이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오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영 점 오 퍼센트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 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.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원입니다. X1 sDrive 십팔 디 X라인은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육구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칠사 퍼센트, X1 xDrive 이십 아이 X라인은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팔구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이삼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. 날렵한 컴팩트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투입니다. 엑스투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오삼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일 점 일칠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유려한 디자인의 주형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포입니다. 엑스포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팔팔 퍼센트, 이십 아이 X라인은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이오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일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인기 준대형 에스유브이 엑스파이브입니다. 엑스파이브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은 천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사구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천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일사 퍼센트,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은 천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영팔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천만 원, 할인율은 칠 점 육육 퍼센트, 오공이 X라인 칠 인승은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육 점 이팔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오 점 구칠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. 더 날렵해진 준대형 에스유브이 쿠페 엑스식스입니다. 엑스식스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이팔 퍼센트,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. 패밀리카의 대표 에스유브이 엑스세븐입니다. 엑스세븐 사십 디 디피 육 인승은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오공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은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삼칠 퍼센트, 사십 아이 디피 육 인승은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육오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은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오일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비슷한 할인을 보여주었습니다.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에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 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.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i 시리즈입니다. 아이 파이브 사십 이 드라이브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십사 점 영일 퍼센트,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삼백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오팔 퍼센트, 아이 세븐 오십 이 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는 이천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사 점 칠오 퍼센트, 육십 xDrive, 육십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이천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사사 퍼센트, 아이엑스원 삼십 M 스포츠 패키지는 구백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팔이 퍼센트, 아이엑스쓰리 M 스포츠 패키지는 천칠백만 원, 할인율은 이십 점 육삼 퍼센트, 아이엑스 오십 xDrive 스포츠 플러스는 이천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육 점 일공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영 점 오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이 인승 로드스터 지포입니다. 지포 이십 아이 sDrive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육일 퍼센트, 엠 사십 아이는 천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. 사월과 비교해서 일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모델 M 시리즈입니다. 엠 이삼오 아이 그랑쿠페 xDrive는 천삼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이십일 점 영구 퍼센트, 엠 이사공 아이 쿠페 xDrive는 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퍼센트, M2 쿠페는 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팔 점 삼일 퍼센트, 엠 삼사공 아이는 팔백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오사 퍼센트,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xDrive는 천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영일 퍼센트, 엠 쓰리 컴페티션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이팔 퍼센트, 엠 쓰리 컴페티션 투어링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일일 퍼센트, 엠 사사공 아이 xDrive 쿠페는 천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삼일 퍼센트, xDrive 컨버터블은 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오팔 퍼센트, M4 컴페티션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구팔 퍼센트, M4 컴페티션 컨버터블 xDrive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일 점 오오 퍼센트, 엠 오오공이 xDrive는 팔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칠 점 사구 퍼센트, 엠 파이브 컴페티션 xDrive는 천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육 점 구오 퍼센트, M8 그랑쿠페 컴페티션 xDrive는 삼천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오 점 구일 퍼센트, X3M 컴피티션은 이천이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팔 점 이이 퍼센트, X4 엠 사십 아이는 천삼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사육 퍼센트, X4M 컴피티션은 이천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육 점 팔이 퍼센트, X5 엠 육십 아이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삼팔 퍼센트, X5M 컴피티션은 이천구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오 점 육삼 퍼센트, X6 엠 육십 아이는 이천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팔공 퍼센트, X6M 컴피티션은 이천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 점 구팔 퍼센트, X7 엠 육십 아이는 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구 점 육오 퍼센트, 엑스엠은 삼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육 점 사삼 퍼센트, 아이엑스 엠 육십은 이천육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육 점 삼사 퍼센트, 아이 파이브 엠 육십 xDrive 프로는 천칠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이 점 칠삼 퍼센트, 아이 세븐 엠 칠십 엑스드라이브는 삼천이백오십만 원, 할인율은 십삼 점 이팔 퍼센트로 사월과 비교해서 영 점 육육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. 오월이 되면서 BMW 대부분 차종이 사월 대비 평균 영 점 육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여 연말 수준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할인 금액 외에도 재구매와 트레이드인의 혜택도 받을 수 있으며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오 년간 저와 함께해온 BMW 정식 딜러님이 연락을 드립니다. 이상 제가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의 오월 할인이었습니다. 차량을 구매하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자동차에 대해 빈틈없이 알려드리는 차또박이었습니다.